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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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정수 아웃으로. 정수 아웃으로 돌아.
백일 번 제외.
벌써부터 제외요?
시훈아, 그냥 물고 있어. 그냥 물고 있어. 야, 요거 넘어가야 돼. 요거 세 개 넘어가야 돼.
경기 진행에 대하여 안내 말씀드립니다. 지금 진행되는 경기 또한 예선 이 조의 경기로서 일 조와 동일한 방법으로 경기 진행함을 알려드립니다.
찍어요. 전부 잡아가지고.
야, 정수 거기 아니야. 자, 둘이 같이 해. 둘이 같이 해. 둘이 같이 해.
구십육 번 제외. 칠십육 번, 십오 번 포인트. 칠십육, 칠십오 번 포인트.
오, 쟤 많이 올라왔어.
구십팔 번, 육십삼 번 제외. 육십육 번 제외.
얘도 많이 올라왔어.
삼십구 번 제외. 백팔 번 제외. 칠십육 번, 칠십오 번 포인트. 칠십육 번, 칠십오 번 포인트.
천천히.
칠십칠 번 제외.
이제 잡힐 것 같은데?
잘하고 있어.
얘 뒤에서 한 명 올라가요.
민창이 뒤에 붙었다. 정수야, 민창이 뒤에 붙었다.
칠십육 번, 칠십오 번 포인트. 칠십육 번, 칠십오 번 포인트.
쟤 조금만 타, 타, 뒤에.
에, 끌지 마! 끌지 마! 정수 끌지 마!
얘 잘한다, 삼십 초.
정수!
칠십육 번, 십오 포인트. 칠십육 번, 칠십오 번 포인트.
다리가 안 움직여. 정우야, 두 바퀴만 올려. 두 바퀴만 올려가.
백칠 번 제외, 칠십일 번 제외, 사십일 번 제외 선수들 허리 펴세요. 경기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